오, 나 여기 안 와봤던 것 같은데? 여기는 얼음이네, 얼음. 얼음 월드야. 근데 이렇게 가면은 금방 깨는 거 아니야? 어? 쟤는 뭐지? 오, 내가 커비였으면은 저거 흡수할 텐데. <laughs> 갑자기 커비가 부럽다. 잡아야 되나? 잡고 이거 먹으면 되겠지? 어, 떨어진다. 조심. 어, 여기 발 빠져. 발 빠져. 발 빠져. 야, 여기 발 빠져. 발 빠져. 발 빠져. 여기 발 빠져. 발 빠져. 어, 됐어요. 어, 어, 나 여기 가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는 이렇게 해서, 아, 있냐, 있냐, 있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자. 좋았어요. 이렇게 하고 눈 떨어지는 거 맞으면은 죽겠지? 왠지 그럴 것 같아. 여기 떨어져요. 얍. 오, 나 여기 처음 와봐. 대박. 오, 좋았어. 아이스 마리오는 여기 안 나오나 보네요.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아, 여기서, 여기서 가나 본데? 오, 나이스. 이게 맞는 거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 것 같아요. 와! <laughs> 이 자식이! 됐어요. 플라워 주세요. 어, 진짜네. 이거 떨어져요. 조심. 이거를 밟고 가가지고 저걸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잡아버렸죠? 하나쯤은 안 먹어도 괜찮아? 어? 야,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됐다. 이거 있으면 가능성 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죠? 오, 게임이 센스가 있어 진짜. 얍. 잡고. 어머나. 오. 이거는 이렇게 해서 됐죠? 아, 또 가야 되네. 아이, 귀찮아. 오, 세 개 다 먹었어. 역시 맨 처음 스테이지가 항상 쉽구나. 이렇게 하고 됐죠? 저거 네모블럭 볼 때마다 좀 귀여운 것 같아. 이거는 그냥 가야겠는데? 어, 쟤 도는 거 봐, 저거. 어! 야! 야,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아이고, 그지 같은 놈, 이거 진짜. 어, 됐어요. 다 가지고 죽을 뻔했네. <laughs> 어, 위험했다. 이거는, 야! 아이고, 미스. 어, 그래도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여기 얼음 미끄러지는 거 나오면 환장할 것 같은데 안 나오겠지? 그건 나오면 안 되는데. 어, 동굴이다, 동굴. 오, 아이템. 대박. 좋은 거 주면 좋겠다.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 거북이보다 낫긴 한데. 블록을 못 깨잖아. 어, 얼음이다. 미치겠네. 환장하겠네, 이거 진짜. 잡아요. 이 친구 장점은 점프가 되게 높다는 거죠. 버섯 먹어야지. 여기서는 필요 없어, 근데. 아, 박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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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쥐. 아! <laughs> 박쥐가 날아와. 점프해. 점프해. 얘네 가면 한 번 안 올 것 같은데 한 번 가면 안 오는 것 같네. 아, 맞았고. 아, 파이어 플라워 있으면 이거 별거 아닌데, 진짜. 이것도 못 먹겠네요. 블럭을 부술 수가 없어, 지금. 큰일 났어. 이거 그냥 가도 안 맞겠는데? 이렇게 가서 이렇게 떨구고 이거는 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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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laughs> 중간 세이브. 저 뾰족한 거는 대체 뭐지? 어, 버섯. 그렇지. 여기서 꽃이 나오면 좋겠지만 안 나오겠죠? 저기도 왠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잡고 잡고. 근데 이 박쥐 되게 마리오 게임에 안 나올 것 같이 생겼어요. 다른 게임에 나올 것 같아. 지나가고 한 마리 더 지나가고 됐죠? 어? 여기 블럭 있다. 나이스. 이렇게. 이거는 아마 꽃이죠? 먹어요. <laughs> 나는 이제 무적이다. 나는 꽃이 있다고. 이렇게. 좋았어. 이 더러운 놈들 다 잡아주마. 야, 죽어. 이거는 위로 가면 되겠다. 어, 얘네는 안 죽네, 이거. 어, 어, 어차. 어, 목숨업. 와, 이거 그지 같다, 이거. 와. 내가 그때 관둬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더 했으면은 혈압 올랐을 것 같아. 고혈압 됐을 것 같아. <laughs> 어, 겨우 깼어요. 좋았어. 야, 됐다.
So nice.
오. 쟤 좀 다른 데로 안 가나, 쟤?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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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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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됐어. 이렇게 가면은 쟤를 안 계실 가능성이 커요. 좋았어요. 여기서 만나면 골 때려, 진짜. 이건 올라가는 거네. 아, 여기, 나 여기 옛날에 왔던 것 같은데 기억난다. 여기 기억나. 여기서 그때 저거 망치 드는 애랑 만나가지고 그때 센 고생했어요, 그때. 여기까지 어떻게 왔었구나, 내가. 근데 아마 죽어가지고 그때 초기화 돼가지고 아마 그때 멘붕했던 것 같은데. 얘네 여기 올라옵니다. 조심해요. 아, 이런. 괜찮아. 이걸로도 보스는 다 잡아요. 포기요. 이렇게 하고. 어, 그렇지. 저기 잡아준다. 고마워. 그렇지. <laughs> 좋구만. 올라가서. 올라가서. 아, 뭐야. 야, 뭐야, 뭐야. 아! <laughs> 파이어 플라워를 안 주고 가지고 이렇게 하자. 아! 어, 이거는 이렇게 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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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이렇게 하고 올라가서 올라가서 이쪽인가? 올라가서 여기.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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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진짜. 어, 어, 이쪽인가? 길이 왜 안 갈리지? 어, 이쪽 길인가 봐. 잘 왔다. 오, 나이스. 오, 잘 온 것 같아요. 어, 넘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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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온다. <laughs> 어, 넘어갔어. 나이스. 오, 됐다. 오, 됐다, 됐다. 대박. 코인까지 다 먹었어. 아, 여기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 혹시? 자, 두 번 밟고 나면 점프해요. 어, 미끄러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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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진다. 자, 점프해요, 이제. 이렇게 점프하고 또 밟아요. 밟아요. 야, 이, 야. 아, 네. <laughs> 야. 아, 이건 좀 잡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진짜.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됐다. 어, <laughs> 됐다. 어, 됐다. 오, 작아져가지고 시끄럽네. 됐어요. 오, 힘들었다. 아, 저것도 데려가는 거 봐. 어, 저기 또 있어, 저거, 저 집. 야, 말도 안 돼, 진짜. <laughs> 테마 던전이야 뭐야. 여기로 가면 되겠죠? 근데 나 왜 조그매졌더라 이거? <laughs> 나 왜 작아져 있지? 많이 맞았나 본데. 어, 이쪽에 처음 보는데. 어어어. 어, 내려가는 데 있어. 내려가는 데. 어, 뭐지? 잠깐만. 내려가는 데가 있어. 자, 이거 이따 내려가면 되겠죠? 이렇게? 와우. 와우. 계속 내려가는데? 와우. 우와. 엉덩방아 찍어가지고 다 가고 있네. 내려가요. 와우. 어, 어, 어머나. 어머나. 꺄, 꺄. <laughs> 잠깐만. 낚시가 있었어. 낚시가 있었어. 자, 점프. 오. 여기 버섯 나오면 좋겠다. 어, 대박. 야호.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여기? 안 되고. 이거는? 어, 어, 뭐야. 올라가는 거 있다. 어, 뭐지? 올라가는 거 있어. 어, 대박. 와, 미끄러진다. <laughs> 미끄러진다. 여기 미끄러진다. 어. 왠지 저기 가면은 스타코인 있을 것 같아. 일단 가보는 게 좋겠죠? 근데 여기 미끄러운데 진짜? 짱 미끄러워요. 어, 짜, 짜. 와, <laughs> 와. 어. 어, 이걸 어떻게 가? 오, 미끄러진다. 오, 미끄러져. 어. 이렇게, 이렇게. 오, 됐다. 오, 대박, 대박, 대박. 오, 어, 스타코인은 없는데? 뭐 하는 데지? 위쪽에 길인가 봐. 어, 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조심. 아이고, 어떡하지? 이거 먹을까, 이거? 이거 먹는 게 좋겠죠? 왠지 밑에 뭔가 맞는 거 있을 것 같아. 이따 내려가 봐요. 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저거, 저거 뭐야, 저거 뭐지? 저거 이상한 거 있어, 저거. 저거 뭐지? 어, 저거 소라게 같은 거 있다, 소라게. 아, 저기 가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가? 아, 미치겠네. 야, 이쪽에 가야 되는데 저거, 저 가야 되는데. 아우, 아우, 저거 가야 되는데 저거. 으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힘들어. 그만할래. <laughs> 이거는 저거로 가야 되는데. 어, 뭐야, 또 생겼어. 어, 와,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아, 밟아가지고 가야 되나봐. 뭐야, 이거. 아, 야, 이거 빡센데, 이거? 어. 뭐야, 이거 어떻게 가? 밟아가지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점프해가지고 가는 거네. 아, 점프하는 거네. 아, 나 뭐 한 거지? 점프하는 거였어요? 헛! 됐다. 아, 뭐야, 점프할 수 있었네. 다시 쬐끔해졌어. 큰일 났다. 파이어 플라워 있어야지 마음이 편한데. 어, 잠깐, 설마 다음은? 어, 안 되는데. 쟤 딴 데로 안 가나, 쟤? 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어, 다행이다. 어. 여기 또 그 유령 나오는 거 아니야, 유령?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부끄부끄? 아! 아, 얘 제일 싫어, 진짜. 아, 쟤 그지 같은 애, 저거. 아, 얘가 여기서 나오는 거였구나. 야, 이거 그지 같은데, 이거. 얘가 나 죽이려고 지금 안들이 나 있죠? 얘 그지 같아요. 밟을 수 있어, 나 이거? 밟을 수 있나? 밟아도 그냥 일어날걸?
먹고. 어, 조심. 여기 그지 같아. 밟고, 밟고. 아, 세 번 밟으면 죽네. 아, 밟으면 계속 죽는구나. 옛날에는 안 죽는 거 알았는데 밟으면 죽긴 죽네요. 어, 이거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야, 야, 꺼져! 깜짝이야. 어, 나 한 대 맞으면 죽는데 큰일 났다. <laughs> 한 대 맞으면 죽어. 조심해야겠는데? 와, 애들 완전 많아요. 여기로 가야 되는데. 저기도 뭔가 있어. 일단 쟤네는 여기 못 오겠죠? 아, 코인을, 아! <laughs> 맞았죠? 여기서 이거 먹고 갑시다. 이용하니까 좋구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이거 가지고는 안 잡히나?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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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올라가고. 저기 문 앞에 있는 쟤는 뭐지? 올라가서, 이거는 뭐지? 아, 올라가는 거구나. 설마 여기서 뭔가 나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여기서 떨어진다고는 하지 말아줘. 아, 이거 내가 안 올라가 있으면 멈추는구나. 어, 부끄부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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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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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어, 갑자기 왜 이래. <laughs> 깜짝이야. 놀래라. 왜 이래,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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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뭐야, 이거? 왜 이래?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나한테 왜 이러는데? 어, 갑자기 올라온다. 오, 올라왔어. 뭐야, 이거? <laughs> 깜짝이야. 어, 여기 있는데. 저거 잡아야 되는데. 그냥 지나갈게요. 들어가야지. 응, 안녕. 어, 나왔다. 이제 끝인가? 어, 이번에는 나름 간단한데? 오, 생각보다 맵이 짧아요. 다행이다. 어, 그렇다면 이 다음은 왕이라는 건데? 벌써 오 탄 왕이라고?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 이거. 아, 아직이었고? 아직이었어요. 저거 목숨 주는 저 집이나 갈까? 이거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먹는 게 좋아. 세이브. 여기서 제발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좋은 거. 제발. 빠밤빰 빠밤빰. 쿠파만 빼고 다 뽑으면 돼요. 쿠파 나오면 거기서 끝이야. 첫 번째. 어, 두 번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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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뭐지? 잠깐만. 여섯 번째. 그렇지. 어, 세 개 남았어, 세 개 남았어. 자, 내 생각에는 다섯 번째 쿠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아니었고. <laughs> 아니야, 그래도 여섯 개인가 그런데 다섯 개인가 다섯 개? 이 정도면은 괜찮죠? 야, 쿠파 좀 빼라고! <laughs> 꽝카드 넣지 마. 이 정도면은 괜찮아, 그래도. 갑시다.
이 다음이 쿠파성이구나. 헉, 안 돼. 아, 이거 화면 움직이는 거다, 이거. 야, 이거 뒤에 가면은 더 이상 이거 못 가요, 여기 앞에. 뒤로 못 들어가, 여기 화면 가면. 이거는 뭐지? 어? 똥똥똥똥똥똥똥똥. 미사일 날아오는데? 미사일. 어, 어, 안 돼! 야! 야! <laughs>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떨구고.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내가 고양이 마리오를, 이거 왜 올라가는데? <laughs> 야, 이거 올라가는데 왜? 야, 뭐야, 이거. 어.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미사일 조심해요. 여기. 버섯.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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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나와. 어, 어, 이거, 이거, 삼, 사, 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야, 육, 칠, 어, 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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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어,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지? 어, 어, 미사일, 미사일. 어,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야, 죽어, 죽어, 죽어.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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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올라가요. 올라가서 미사일 또 날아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디지? 어디야? 위쪽인가? 어, 여기 스타코인. 야, 이 차! 됐어. 어, 어, 저기, 저기도 가야 되는데, 여기. 야, 이 차! 안 들어가진다. 야, 잠깐만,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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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벽에 닿으면은 죽어요. 저거는 땅콩으로 가야 되는 거다, 땅콩. 지금은 안 돼요. 이거 잡고 올라가요. 올라가서 미사일 안 나오나, 미사일? 안 나오는 것 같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갓게임 하시는군요. 유명한 게임이죠. 이거를 일단 가볼게요. 어, 내려간다. 어, 이차! 올라가, 올라가. 좋아. 조금만 더 가면 돼, 조금만. 어, 저리 가. 어, 이렇게. 어, 이차. 여기는 뭐지? 어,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요. 이렇게 가서 앞에 뭐가 있지? 앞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너무 불안해. <laughs> 앞에 뭐가 있는 거지? 올라가서 이쪽인가? 어, 어, 저거, 저거, 저거. 아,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막혀있어. 야, 사악하다. <laughs> 저거 막아놨어. <laughs> 어, 사악해. 사악해. 다 사악한 놈들. 이럴 수가. 잡아요. 어, 잡고 올라가서 때리고 올라가서 이렇게 하고. 아, 미치겠네. 버섯대 진짜 이거. 야, 이짜. 됐어. 여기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올라가요. 올라가서 내려가고. 어, 어, 닿다, 닿다, 닿다. 어, <laughs> 됐어, 됐어. 어, 어, 긴장돼가지고 죽는 거 알았네. 어, 겨우 깼네요. 어, 나 이런 버섯 있는 게 제일 싫어, 진짜. 어, 됐어요. 성으로 가자. 벌써 오 탄 보스인데? 야, 이 게임 팔 탄인가 구 탄인가 끝인데 벌써 오 탄이면은 거의 절반까지 왔네요. 너무 쉬운데 게임이? 아쉽다기보다는 게임이 볼륨이 좀 작네요. 이거 돌아가네 이거. 어, 와! 야, 이! <laughs> 저거 뼈다귀 거북이 잡고 여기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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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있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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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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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야, 뭐야, 이거 컨베이어 벨트? 안 돼. 어, 안 돼. <laughs> 여기도 하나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좋았어. 오, 이거, 이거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이렇게 하고, 점프하고. 어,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야, 왜 이렇게 빨라. 어, 어. <laughs> 평창이라면 어떡해. <laughs> 이렇게 하고, 여기 빨리, 빨리, 빨리. 야, 자. 됐어요. 이렇게 하고. 아, 네, 여기 있어요, 언니. 아, 나 여기 발 디뎌야 돼, 여기. 비켜요. 비켜. 야, 야, 오, 어, 위험했다. 저거 어떻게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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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저기가 문제인데, 저기, 저기 그지 같아, 저거. 이거 어떻게, 어, 됐다, 됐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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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됐어요? 어, 됐다. 여기서 이제 뭔가 줄 것 같아. 써봐야지. 어, 어, 저거 날린다, 저거 날린다, 저거 날린다. 어, 그렇지. 좋았어. 아, 제발 세이브, 제발. 어, 저거 날라와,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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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미쳤나봐, 미쳤나봐, 미쳤나봐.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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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로 가야 되는데, 저거? 어떡하지? 어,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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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이다, 얼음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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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했어, 세이브했어, 세이브했어. 야, 얼음, 얼음, 얼음. 야, 예, 으차. 어, 어, fire flower, fire flower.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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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야, 세이브했다, 세이브했다, 세이브했어. 됐어요. 또, 또, 자, 아, 안 돼, 버섯, 버섯 주면 어떻게 스타를 줘야지. <laughs> 스타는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 진짜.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어, 어, 됐어요. 어, 이거 먹어가지고 살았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laughs> 제발. 어, 땅콩 마리오다. 어, 안 돼, 이거 먹으면 어려워지는데, 게임? 안 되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야, 괜찮아. 넘어가기는 쉽겠네요. 근데 보스 이걸 가지고 못 잡는데? <laughs> 이거 가지고 보스 못 잡는데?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야! 야! <laughs> 자체 하드모드 하고 있어, 지금. 큰일 났어. 이거 가지고 잡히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잡혀. 안 잡혀, 큰일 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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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이걸로 가야 된다고? 야, 맙소사. <laughs> 안 돼. 안 돼, 나 파이어 플라워도 없는데 어떡하지? 이걸로 잡으려면 엉덩방아 찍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큰일 났어. 헉, 저것도 뭐야? 저거 뭐야? 어. 어, 두 발로 걸어다니는 저거 뭐야? 야, 저거 뭐야? 날아다녀, 날아다녀. <laughs> 저거 어떡하지? 저거 뭐야, 어떡해? 어, 나 이거는 처음 봐. 이거 뭐야, 이거. 어, 날아온다, 날아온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이렇게 잡는 거구나. 뭐야, 쉬운데? 쉽다. 얘는 쉬워. 괜찮아. 얘는 쉽네요. 지가 그냥 가다가 떨어져. 어! <laughs> 그렇지. 밟고. 좋아. 점프한다. 날아온다. 어디야? 어. 어, 그렇지. 야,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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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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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떨어져, 빨리 떨어지라고, 떨어지라고. 야, 됐다. 어, 지금, 지금, 지금. 야, 가라, 가라. 어, 됐나? 어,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어, 잡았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힘들었어. 잡았어요. 와, 힘들었어. 오, 월드 식스. 오, 여기까지 오는 거 처음이에요. 대박.